어차피 탱 갈 거니까 천천히. 탱커는 죽으면 안 돼. 탱커는 죽으면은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안 좋아져. 이거는 난 좋은데? 저마니까 조심하고. 2렙 초가스 딜교 이기려고 하면 안 되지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직스로 땄어? 근데 저 서포 키아나랑 어떻게 게임하고 있는 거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뭐야. <laughs> 아니, 서포 키아나 뭐지? 오, 뭐야 이거?
학살 중입니다.
오! 빌드라 버프 먹고 이러다 보니까 이거 다 가져야겠는데? 길어지겠다. 어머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침묵. 나이스. 어? 나 진짜 미친으로 누르고 싶었다 방금도.
제압되었습니다.
맞았어. 아, 난 그냥 싸워도 될라나? 모르겠다. 그니까 이거 원콤? 아, 내가 탱커 때는 이게 킬각이 살짝 어려워. 원콤은 안 나겠... 알겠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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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열받네. 아, 급해서 평의도 못했어. 와, 계열받는다. 어? 아, 이것도 못 잡았으면 진짜. 잠깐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불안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점프 예상 이 자식아. 탁탁! 이렇게 과도하게 앞으로 온다. 그건 무조건 이동기로 믿고 까부는 거예요. 그냥 그런 거 이제 예상하시는 거에 좋습니다.
맞췄어? 들어갔다. 더블 들어갔다. 나이스. 르블랑 버프는 예, 저도 이해가 안 돼요. 그건 진짜 여러 욕먹고 있기 때문에 그냥 라이엇이 라이엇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으, 얘 너무 빨라. 침묵. 아니, 챔프가 너무 빨라 진짜 이거. 몸이 안 움직여!
적을
아우 진짜. 아, CC기 몇 개야 이거. 일단 이 CS 못 참아. 그냥 궁 아낄게요 이거.
처치했습니다.
오브젝트가 두 개나 있어서. 연계 됐어. Nice. Top은 뭐 요네가 뛰면 되고.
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맛있다.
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입니다.
이제 싸우자. 아, 아직 계열받네. 어? 근데 이 정도는 나쁘지 않은데? 여기까지. 길게 가면 안 돼. 오케이, 됐다. 됐어. 와, 오픈 나왔다. 와, 미쳤다 진짜. 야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와, 진짜 어지러워. 와, 와, 진짜 대박 대박.
둘 다 뛰었어. 야미! 뭐야, 알리도 내가 먹었네? 아이고, 마이가 좀 먹었어야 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마이애미 해주나? 자, 그래. 잘만 들어가면 되긴. 어이구. 어우, 창 더럽게 아프네 진짜. 이거 야, 이건 진짜 각이었는데. 아, 너무 멀었다 팀이. 잡았고. 저거 너무 빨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유, 그냥. 아, 진짜 저거 아까 두 명 뛰었을 때 각이었는데 너무 아쉽다. 뭐죠 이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? 야, 잠깐만. 야, 지대에 맞다. 야, 이거.
적 더블 킬.
야, 레전드 방구차 저거 어떻게 잡냐? 야, 중요전력 두 명이 사라졌다. 어떡하냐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얘네 데리고 내가 뭐 어떻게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오로라 마이야, 나만 두고 너네가 가버리면은 내가 얘네들이 어떻게 하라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돼, 제발 멈춰. 다 박았는데 이거 어떻게 안 되냐? <laughs>
트리플 킬.
아, 진짜 레전드네.